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질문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오찬 시간에 충분히 활용하셔가지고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기념 세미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고요. 지금부터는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의 의장이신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최병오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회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참으로 중요한 출범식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실 걸로 믿습니다. 아침에 조참부터 쭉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오늘 또 특히 교수님들도 많이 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종주 과장님 오셨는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실제 이용필 실장님께서 오시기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장관님이 새롭게 이제 부임하실 예정이시니까 오늘 보고 때문에 못 오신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 주 부회장께서 세종시까지 다녀왔습니다. 또 충남대 이승구 교수님, 패션연구업계 학계 연구소의 전문가 여러분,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을 출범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설명 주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아디다스, 파타고니아 같은 대형 브랜드들과 특히 EU, 미국 등 선진국이 주도하는 지속 가능한 규제들이 섬유 패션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섬산련 회장으로 취임 후 4개월간 중국, 청도, 동관 등에서 개최된 국제 컨퍼런스와 한국을 찾은 프랑스, 인도 등 섬유 패션 전문가들과의 미팅을 통해 느꼈습니다. 지속 가능성에 대한 국제적인 인식이 매우 높아졌고 각국이 상당한 수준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친환경 섬유 소재, 저탄소 공정, 자원순환과 같은 지속가능 섬유시장을 선점하기 위하여 기술 개발과 공급망 확보에 앞다투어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오늘 출범하는 SCT 포럼은 우리나라 섬유 패션 산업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간 섬산련을 찾아가는 섬유 패션 캐러밴을 통해 전국의 주요 섬유산지를 방문하며 섬유 패션업계의 다양한 현장 애로를 청취해 왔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수출과 투자의 감소, 또 임금비 상승, 원자재 수급의 어려움 등을 극복하고 산업의 활기를 회복하여 다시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 순환경제라는 목표 설정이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시점입니다. 원사부터 봉제까지 모든 생산 체제를 갖춘 자랑스러운 우리의 강점을 바탕으로 연대와 협력을 강화하고 국제 규제에는 긴밀하게 대응해 섬유패션 산업이 지속 가능 순환경제 선도 산업으로 도약하는 계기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 기업들이 전 세계에 투자한 6천여 개 해외 법인까지 연계하여 협력한다면 대한민국 섬유패션 산업은 전 세계인들이 놀랄만하게 수출 주도권을 확보하고 새로운 지속 가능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섬유산업연합회의 노력만으로는 만들 수 없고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포럼을 이끌어 나가실 위원회의 전문가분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더 많은 전문가분들이 적극 참여하여 활동하여 주시기 요청드립니다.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산업통상자원부 김종주 과장님, 정부에서도 우리 기업들이 친환경 전환의 부담을 낮추고 미래 혁신 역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속가능 섬유 소재 기술 개발, 또 친환경 공정 전환 등 지속가능 순환경제 R&D 사업에 아낌없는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지속가능 순환경제로의 전환은 우리 산업의 결코 쉬운 도전이 아닙니다. 그러나 미래를 위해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전문가들과 함께 지속 가능한 새로운 미래를 만들고 다음 세대를 위해 순환 생태계를 마련하는 일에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산업통상부 김종주 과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업통상자원부 섬유탄소나노과장 김종주입니다. 먼저 오늘 SCT 포럼의 출범을 환영하고 축하드리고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8월 달에 그 SCT 포럼의 운영을 위해서 우리 정책 쪽뿐만 아니라 우리 업계, 그다음에 연구소에서 함께 모여서 정책협의회를 한번 개최한 적이 있는데, 이 너무 중요한 논의, 그 주제이다 보니까 그 이전부터 사실상 이런 필요성은 이야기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8월 정책협의회를 계기로 해서 오늘 이 포럼이 출범하게 된 것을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 이 출범 자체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상 그동안의 개별 기업들이나 연구소 이런 쪽에서 노력을 해왔지만 그 구심체가 있어서 이 역량을 결집한다는 차원에서 이 포럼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오늘 출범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하고요. 이 포럼의 출범뿐만 아니라 이 포럼에서 어떻게 그 결과물을, 과제를 잘 발굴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 그 다음에 언제까지 할지, 누가 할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부분에 대해서 포럼에서 좋은 논의, 그 다음에 추진 방법을 발굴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저희 정부에서도 저는 또 담당 과장으로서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우리 최병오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용필 국장께서 오늘 오셔가지고 말씀을 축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산업부에서 또 할 역할 같은 것도 말씀해 주실 예정이었는데 오늘 못 오시게 됨에 따라서 저는 축사 부분을 저희 이용필 국장께서 하시고 싶어 하셨던 말씀을 좀 이렇게 전달해 드리는 형식으로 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첨단산업정책관 이용필입니다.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 출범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포럼이 출범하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주신 한국섬유산업연합회 최병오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포럼에 한마음으로 참여해 주신 섬유패션 기업, 연구소, 학계와 주요 협회 임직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체감하는 것처럼 최근 글로벌 섬유산업은 지속가능한 순환형 산업구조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EU를 비롯한 선도국들의 환경 규제는 섬유산업의 새로운 국제 규범이 될 가능성이 높고 나이키, GM 같은 주요 기업들도 친환경 섬유 사용 확대 계획에 따라 기술 혁신과 공급망 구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아울러 세계 친환경 리사이클 섬유 패션 시장은 연평균 8.5%씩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섬유산업이 지속 가능 순환경제로 전환하는 이 흐름은 우리 섬유 패션 기업들이 직면한 위기인 동시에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대전환기에 대응 주체인 섬유업계가 주도해서 이런 포럼을 자발적으로 출범시켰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개별 기업 차원에서는 친환경 전환 노력이 있었으나 업계 모두가 참여하는 추진체가 없어 동력이 다소 미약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우리 섬유 패션 기업들이 지속가능 순환경제로 전환하기 위한 역량을 하나로 모으고 이행과제를 자유롭게 논의하고 실행하는 구심체로 포럼이 든든하게 자리매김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울러 순환형 섬유제품 품질 인증 기준 등 제도 개선 과제 발굴이나 업계, 지자체, 연구기관 등이 참여하는 폐섬유 수거 재활용 시범 사업과 같은 협업 과제도 적극적으로 제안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12월 초 지속가능 섬유 소재와 청정 생산 공정 분야에 38개 핵심 기술 개발 과제들을 담은 대규모 R&D 예타 사업을 과기부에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또한 바이오매스 기반 비검레드 개발 및 실증 클러스터 구축 사업도 498억 규모로 내년부터 본격 착수할 예정입니다. 또한 그동안 추진해온 에너지 저감형 설비 교체 지원, 친환경 원단 시제품 제작, 글로벌 환경 인증 지원을 비롯한 업계 지원 사업도 지속하고 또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포럼 운영 주체들과 긴밀히 소통하고 제언을 정책에 반영하면서 섬유업계의 노력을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섬유 패션 업계에 힘이 되는 든든한 말씀을 해주신 우리 김종주 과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본 포럼의 추진 배경과 추진 경과 그리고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서 한국섬유산업연합회 국제협력실의 김정현 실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 운영 계획을 발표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SCT 포럼 출범 배경, 글로벌 SCT의 추진 동향, 포럼 소개 순서로 발표드리겠습니다. 포럼 출범의 배경입니다. 섬유산업은 지속적인 혁신을 거듭하고 변모하였고 여전히 미래 사회를 견인할 주요 산업입니다. 영국을 중심으로 산업혁명과 생산혁명을 이끌었던 섬유산업은 다양한 화학섬유 및 신소재, 신공정 중심의 2세대 섬유산업을 열었습니다. 이후 기술 발전을 통해 한국, 중국, 대만 등 주요 섬유 생산국들이 주도하는 3세대 섬유 대량 생산 및 대량 소비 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료를 가지고 기획, 생산, 유통, 폐기를 하는 선형 경제의 문제점으로 인하여 섬유 패션 산업은 다량의 자원을 소비하고 폐기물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포럼 출범의 배경입니다. 첫 번째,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입니다. 면 티셔츠 한 장을 생산하는데 한 사람이 2.5년간 마실 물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매년 1,000억 벌의 의류가 생산되고 330억 벌이 버려짐에 따라서 섬유 패션 산업은 지구온난화, 수질오염 등 기후변화에 악영향을 미치는 4위 산업이라는 오명을 얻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섬유 패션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섬유산업은 친환경 소재 사용, 친환경 공정으로의 전환 등을 통하여 환경의 영향을 최소한으로 하는 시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해외 주요국 선도 기업들이 지속가능 시장의 규칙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2015년 파리 기후변화 협약 이후 글로벌 시장의 지속가능 규제가 대폭 확대되고 또 강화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 및 공정기술의 확보가 글로벌 시장에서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우리 섬유 패션 산업은 순환 경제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고 친환경 소재 산업은 아직 시장 형성의 초기 단계이며 리사이클링 원자재 가격 및 품질 경쟁력이 낮고 수급조차 어려워서 국가 차원의 생태계 조성이 시급합니다. 우리나라 환경부에서는 생산자 책임 활용제도, 순환경제 사회 촉진법 등을 통해 폐의류를 자원순환 제품으로 지정하려고 하는 논의를 하고 있어 기술, 산업, 소비, 제도의 순환체계를 위한 정책 마련과 제도 기반이 구축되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에 우리 섬유 패션 산업에서도 지속가능 순환경제와 관련한 소통과 공감대를 형성하고 기술 수요를 발굴하며 추진 전략을 수립해 생산, 유통, 소비, 회수의 value chain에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생태계 조성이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섬유 패션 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동향입니다. 국가별 제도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EU는 글로벌 시장에서 주도적으로 지속가능 순환경제 실현을 위한 각종 regulation을 만들고 있어서 rulemaker라고 불리웁니다. 작년 3월 EU는 ESPR이라고 하는 지속가능 제품을 위한 에코디자인 규정을 발표하였는데 이 규정에 대한 파급력이 대단히 큰 것이 ESPR 규정이 지속가능 순환경제를 위한 글로벌 기준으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우리는 EU의 법제화 일정을 예의주시하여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EU가 의회 중심의 제도화를 추진하는 반면 미국에서는 나이키, 파타고니아 같은 민간 기업들이 중심이 되어서 순환경제 실현을 위한 연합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힉인데스를 운영하고 있는 SAC나 GRS를 운영하는 텍스타일 익스체인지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바이어들이 이런 연합체에 가입했기 때문에 한국 섬유 패션 산업은 이런 연합체의 친환경 소재 사용 및 순환경제 실천 요구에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본에서는 작년 섬유기술 로드맵과 일본 섬유산업 발전 전략을 발표하고 디지털 전환과 친환경화를 집중 지원하고 있으며 중국도 고부가 섬유산업 육성 추진 계획을 통하여 친환경 기술 및 신재료에 대한 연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원자재 공급망 차별화 전략을 위하여 중국의 지속가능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섬유 패션 산업의 동향입니다. 우리나라 섬유 패션 기업들도 친환경 저탄소화로 그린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효성 TNC와 휴비스, 도레이 첨단 소재 등에서 2007년부터 recycle 소재를 상업화하고 있지만 원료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또한 고급 recycle 소재의 공급 부족으로 재활용 섬유산업 육성에 대한 지원과 연구개발이 더욱 확대되어야 합니다. 봄 업사이클 브랜드 등을 통해 지속가능을 마케팅을 넘어서 순환경제 구조로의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SCT 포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SCT 포럼은 우리 섬유 패션 산업이 1세대, 2세대, 3세대를 넘어 지속 가능하고 순환 가능한 4세대 섬유 산업으로의 전환을 위하여 섬유 패션 전 스트림, 소비자, 정부를 연결하는 구심체 역할을 하겠습니다. 섬유 패션 제품의 지속 가능성, 자원 순환성과 관련한 정부의 정책 수립, 기업의 경영 활동, 소비자들의 지속 가능 제품 선택을 지원하며 기타 정보 제공과 기업 컨설팅, 순환 비즈니스 모델 시범 운영 등의 활동을 추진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SCT 포럼의 BI입니다. Infinity circle 형태로 섬유 자원의 순환경제, 지속 가능과 재생, closed loop, 미래 섬유 패션 산업으로의 혁신, 환경과의 공존, 통합과 화합, 구심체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SCT 포럼의 역할입니다. 첫 번째로 선진국의 환경 규제에 대응하여 한국 섬유 패션 산업에 기반한 지속가능 원료, 친환경 생산, 건강한 소비로 이어지는 선순환 루프를 구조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친환경 제품 및 공정, 자원순환 기술 및 경제성 확보를 위한 R&D 확대와 기업의 투자를 촉진하며, 세 번째로 탄소 발자국, LCA 평가, DPP 등의 정보 제공을 통하여 소재, 염색 가공, 공제, 유통 등 6만여 개 사업체들에게 지속 가능 기반의 수출을 지원하고 소비자들의 인식 전환과 참여를 유도하겠습니다. SCT 포럼의 주요 사업입니다. 한국형 지속가능 순환경제 표준을 마련하고 국내의 정책 및 규제 동향을 업계에 제공하는 정보센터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섬유산업의 ESG 가이드라인을 개발해 시험연구소, 섬유전문연구소와 연계하여 기업의 애로기술 지원, 컨설팅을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폐섬유, 폐의류 회수 및 재활용을 위한 KSCT 시범 사업을 기업, 소비자들과 함께 추진하여 한국형 지속가능 순환경제의 스타 프로젝트도 운영해 보겠습니다. 금일 SCT 포럼을 출범하기까지의 추진 경과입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는 약 1년여에 걸쳐서 산학연 전문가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SCT 포럼을 단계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정책협의회와 실무협의회를 구성하여 의견을 조율하고 논의를 거쳐 오늘의 포럼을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SCT 포럼의 조직입니다. 포럼은 포럼 의장을 중심으로 포럼의 운영과 방향을 제시하는 운영위원회, 실제 포럼의 운영 주체인 분과위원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CT 포럼의 분과위원회는 총 4개로 출범하겠습니다. 제1분과 제도개선, 제2분과 순환생태계, 제3분과 탄소중립, 제4분과 에코디자인 DPP로 각 분과별로 분과위원장 1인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섬유산업연합회는 간사기관으로서 총회, 운영위원회, 4개 분과위원회를 지원하겠습니다. 포럼의 운영 계획입니다. SCT 포럼은 연 1회 총회를 개최하며 주요 사안에 대한 추인과 포럼의 활성화를 제안하는 최고 의사결정기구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운영위원회는 기업, 시험연구원, 섬유전문연구원, 협단체, 학계 전문가 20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SCT 포럼의 필요성과 전략을 수립하고 주요 운영사항에 대한 방향을 결정하겠습니다. 연 2회의 정기회의와 필요시 수시회의를 통하여 활동과 운영을 논의하겠습니다. 분과위원회는 포럼 활동의 주체로 분과당 20인 내외의 전문가로 구성하여 연 3회 정기회의와 수시회의를 통하여 분과위원회 활동을 추진하겠습니다. 현재 SCT 포럼의 4개 분과위원회는 추천을 받은 50여 명의 전문가분들로 예비 구성되어 있고 금일 포럼 출범식 이후에 분과위원장을 중심으로 분과위원을 최종 확정하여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전문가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부 분과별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분과인 제도개선 분과입니다. 국내외 지속가능 순환경제시장 동향과 기술, 규제를 모니터링하여 섬유 패션 기업들에게 정보 제공 활동을 하는 지속가능 순환경제 지원센터의 역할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섬유산업의 ESG 산업 기반 지표 연구 및 기업의 ESG 대응을 위한 컨설팅과 국내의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하여 품질, 안전, 섬유 패션 제품의 인증도 지원하겠습니다. 제2분과 순환생태계 분과입니다. 폐섬유 순환 시스템 설계 모델을 개발하여 자원을 관리하고 폐의류의 순환자원 지정 관련 대응, 지속가능 기업의 마케팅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개선하고 순환경제로의 전환을 촉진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폐의류로부터 원사, 직물, 의류로 이어지는 KSCT 시범사업을 기획하여 스타 프로젝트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제3분과인 탄소중립 분과입니다. 섬유제품 공정별 탄소 배출량 및 LCA 평가를 위한 표준화 및 검증 체계를 구축하고 에너지 온실가스 배출량 수집을 위한 컨설팅과 국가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우리 섬유기업의 참여를 지원하고 모범 사례를 확산하겠습니다. 제4분과인 탄소중립 분과입니다. 디지털 공급망 구축 현황을 기반으로 추적 대상, 사업 범위, 수집 데이터 등 섬유 제품 생산 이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디지털 제품 여건 로드맵을 마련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SCT 포럼은 우리 기업의 생존이 될 문제인 지속가능 순환 경제를 지원하여 수출 시장을 여는 재도약의 기회이자 글로벌 신시장에 대한 활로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제조, 유통, 소비, 전주기에 걸쳐 재활용이 가능한 생태계 기반을 마련하여 국내 섬유 패션 산업 순환경제 실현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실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김정현 실장이 발표한 그 포럼 조직을 이끌 위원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SCT 포럼 최병오 의장님, 운영위원회 이승구 위원장님, 제도개선 분과 고준석 분과위원장님, 순환생태계 분과 추호정 분과위원장님, 탄소중립 분과 김민선 분과위원장님, 에코디자인 DPP 분과 김유겸 분과위원장님이십니다. 지금 호명하신 위원장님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내빈들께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 경제로의 전환을 위하여 수고와 헌신을 부탁드리며 내빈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여러분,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포럼의 출범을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내빈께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인사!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단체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사진 촬영을 앞으로 모두 오늘 참석하신 분들 앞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가시죠. 네, 다시 쓰겠습니다. 제가 SCT 포럼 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SCT 포럼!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불어서 저희 SCT 포럼 출범식을 기념하여 기념품으로 2024년도 캘린더를 준비하였습니다. SCT 포럼이 우리 섬유 패션 산업의 꽃을 피우듯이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캘린더에 예쁜 꽃을 담아 특별하게 캘린더를 주문하였습니다. 식사 후에 나가실 때 꼭 한 분씩, 한 분에 하나씩 캘린더를 갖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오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